예. 자, 그 보충 설명을 그 드려야 될 것이 있어서 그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십육 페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이, 이 내용은 어디에서 나오는 내용이냐면은 법화경에, 네? 왜요?
네.
법화경의 그 방편품에서 사리불이, 예?
네.
이제 자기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는 부분이에요. 자, 번역부터 보겠습니다. 자, 이십육 페이지입니다. 이십육 페이지. 이십육 페이지. 이때 사리불이 기뻐서 뛰고 뛰며 곧 합장을 하고 부처님의 얼굴을 우러러보며, 아, 비유품의 내용이네요. 죄송합니다. 방편품이 아니라. 부처님의 얼굴을 우러러보며 부처님을 아뢰어 말씀드리되, 지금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법의 음성을 듣고
일찍.
일찍이 잊지 아니한 근본의 법을 따를 수 있게 되어, 되어 뛰었나이다. 자, 일찍이 잊지 아니한 법. 그러니까 십이 년법에서 나와가지고 부처님 아뇩다라 삼막삼보제의 법을 이제 들을 수 있게 되어서 뛰고 뛰었나이다.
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죠?
네.
어찌 그런가 하면 그 제가 예로부터 부처님을 따라 이와 같은 법을 들었으니, 자, 예로부터, 자, 예로부터니까 전생부터도 되겠고, 그죠? 전생 수십억 겁 전에서부터 그 부처님의 법을 들어와서 이제 여기에서 다시 만나서 부처님의 제자가 되었으니 그, 그 이야기도 되고, 사십여 년 동안 부처님을 따라다녔잖아요, 사리불이요.
네.
그죠? 사십여 년 동안 우리는 짧게만 보겠습니다. 그 멀게 안 보고, 네?
네.
그래서 사십여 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법을 이렇게 이와 같은 법을 들으니 보살들만이 부처님의 수기를 받는 것을 보되. 자, 제가 천연기청분 제이에서 이야기했던 이 이야기와 같죠.
네.
그죠?
네.
보살들만을 왜 지키고 보호하고 부탁을 하십니까?
네.
왜 우리들은 지키고 보호를 안 합니까? 이 내용과 일맥상통하는 얘기죠. 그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갔다 저쪽으로 갔다 해가면서 같이 봐야 되는 거예요. 경전을 볼 때는요. 앞에서 질문이 무엇이었는가, 뒤에서 어떤 대답이 나오는가, 같이 앞에서 나오는 질문과 맞는가.
네. 네.
지금, 지금 이제 그 경전을 볼 때 사람들이 어떻게 보느냐면은 한 구절만 뽑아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칠판 한 두세 개 쓰고 막 그럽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듣고 나서 무엇을 이야기했는지 이게 정리가 안 돼요.
네. 네.
그래서 십 년을 공부해도 금강경을 모르는 거예요.
음.
금강경이 뭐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읽었어요.
예? 아니 지금, 지금 이렇게 공부해 보니까 여기까지 와 보니까 의법 출생문까지 와 보니까 네,
그냥 금강경이요? 금강경이요? 십이 년법에서 십이 년서부터 보살까지 들어가는 과정을 얘기하는 거, 법화경도 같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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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법화경도 같다고요?
같은 것 같아요.
어떻게 해요?
설명해야 돼요?
네.
아직 거기까지는 안 되는데 제가.
아, 그래요? 아, 그게 아니라 그 보살법에 대해서 보살법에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가, 예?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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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살법을 어떻게 성취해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네.
금강경에서.
네.
왜?
법,
그 화엄경에서 선재동자가 오십삼 선지식을 만나러 갈 때 항상 보살법에 대해서 묻습니다.
네. 네. 법화경도 있잖아요.
맞아요.
네. 같은 거잖아요. 저는 금강경은 풀이를 한문으로 읽어서 금강경은 풀이를 못하고 그냥 독서만 한 거고요.
음. 아, 그래요?
음.
아, 되게 무식하게?
네.
예. <laughs> 찝어줍니다, 아주. 그, 그러니까 그, 그 여기에 보면은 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뛰고 뛰었나이다. 어찌 그런가 하면 제가 예로부터 부처님을 따라 이와 같은 법을 듣되 보살들만이 부처님을 수기받는 것을 보되 우리들의, 우리들은 이 일에 참여하지 못하여 스스로 부처님, 부처님을, 부처님이 헤아릴 수 없는 지견을 잃을까 심히 근심하였나이다. 자, 우리들은 자, 이 내용을 이야기하는 거죠. 지금요. 밑에.
네.
예? 선연기청분 제이에서 부처님께서 수보리한테 이야기했었고, 수보, 수보제이, 그죠?
네.
깨닫기를 바라는 사람들, 이런 내용들과 일맥상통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뒤집어서 봤던 거예요, 제가요.
네.
뒤집어서 보는, 볼 수 있는 이유가 그냥 무턱대고 막 그 뒤집어서 보고 제 마음대로 막 갖다 끼워 맞추고 이게 아니에요. 왜? 근거된 것이 있으니까 근거된 것을 찾아내 가지고 이렇게 바꾸기도 하고, 예? 내용을 뒤집어서 보기도 하고 거꾸로 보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보는 겁니다.
네.
그, 그 이를까 깊이 심히 깊이 근심하였나이다.
네. 네. 네.
세존이시여, 저는 항상 산림과 숲을 아래에 홀로 살면서 혹은 앉거나 서거나 늘 이 생각을 하되 우리도 법의 성품에 같이 들어갔거든.
네.
같이 들어갔다는 건 누구랑 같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보살들과 똑같이 들어갔다는 얘기 아니에요.
보살, 네, 네.
그죠? 왜? 보살 십이인연법에서도 보살들은 성불, 성불수기를 주거든요. 보살들에게는. 왜? 모든 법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주는 거고, 얘네들은 모르는 거 아니에요. 사리불 얘네들은. 그죠? 그러니까 얘네들이라고 하니까 제가 좀 싸가지가 없었는데 죄송합니다. 그 귀에 거슬렸다면은, 예, 아, 죄송합니다. 네. 그래요. 세존이시여, 어, 부처님께서 그 우리들도 법의 성품에 같이 들어가 들었거늘 어찌하여 부처님께서는 소승법으로 제도하는 것을 보이시는가? 자, 소승법으로만 우리들을 제도하시는가? 그러니까 소승이 뭐예요?
십이 년.
그지요?
네.
어떻게 그렇게 바로 나와요? 예? 어떻게 그렇게 바로 나와요?
네?
십이년법이.
소승,
대승은 뭐예요?
대승은 법화.
예.
네.
그러니까 여기에서, 여기에서 지금 정확히 갈리잖아요.
보살을 가리키는 거. 네.
소승과 소승이 뭔지, 소승이 방편이잖아요.
네.
그죠?
네. 보살들을 가리키는.
그러니까 방편과, 예?
네. 네.
진실한 지혜법이 정확히 갈리는 부분이 이, 이 내용이요.
네. 또,
그냥 쓱 넘어가면은 아무것도 몰라요.
네.
그죠?
같이 했지만 아직까지 깨우치지를 못해서 그 소승법으로 소승법에 머물러 있는 거고, 보살들은 이미 다 이제 그
음. 네. 그쵸? 네. 대승법과 소승법을 그, 그쵸?
다 익혔기 때문에, 예, 이제 보살법을
네. 이, 이거를 완전히, 완전히 터득해서 통달을 한 거죠. 보살들은.
예, 예, 가리키실 거고, 예, 예, 분별하신 거죠.
그죠? 네. 음, 음.
예,
그러니까 보살들에게는 성불수기를 줄 수가 있었던 거고, 이 사리불 이하의 사람들한테는 성불수기를 안 준 거죠.
음, 네, 네, 그쵸.
같이 법의 성품에 들어갔다 하더라도.
예, 하더라도, 예,
그죠? 네. 어, 머리가 좋으신데요. 이것을 저희들이, 이것은 저희들이 잘못된 것이지 부처님 잘못이 아닙니다.
네,
자, 왜? 부처님의 뜻을 이해를 못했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괴로움에서 나오면, 나와서 공에 들어가면은, 예? 괴로움에서 나와서 이 공에 들어가면은, 네?
네,
이 공에 들어가면은 다 끝나는 줄 알았는데, 멸에 들어가면은 그것이 아니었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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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이, 이 부분이 사리불이 발로 참회를 하는 부분이에요.
어, 네, 맞아요.
자기 자신의 더러운 부분을 드러내가지고, 예?
예, 여기, 예, 있어요.
예.
예,
진짜 참된 참회를 하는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이것은 이렇게 생각한 것은 저희들이 잘못 생각한 것이었지 부처님의 잘못이 아닙니다. 어찌 그런가 하면 만약에 저희들이 아뇩다라 삼먁삼보지의 법을 인연하길 기다렸다면 부처님께서는 반드시 대승으로 제도하여 벗어나게 하였거늘, 그러나 저희들은 방편으로서 마땅히 마땅하게 달아야 함을 그 말씀하신 바를 이해를 못 이해하지 못하여 처음 부처님의 말씀을 들어 곧 믿고 받아들여 있었다는 것을 사유하고 증거함을 얻었다 하였나이다. 자, 이게, 이게 뭐예요? 부처님께, 부처님께서 아뇩다라 삼먁삼보지, 그러니까 부처님이 깨달으신 바의 법을 저희들이 원했다면 부처님께서는 언제든지 저희들한테 설해 주셨을 겁니다.
네. 그쵸.
근데 저희들이 찾지를 않았습니다.
네.
괴로움에서 어떻게 나와야 하는가? 이게, 이것만이 저희들한테는 지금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네. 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죠?
네.
그리고 또 뭐예요? 저희들이 그 만약에 이 괴로움에서 나오는 법 말고 아뇩다라 삼먁삼보지의 법을 부처님께서 깨달은 무상정등각을 원했다면은, 그러니까 괴로움에서 내가 밥 먹고, 그러니까 그 일꾼을 불러요. 사람들요.
네.
그죠?
네.
일꾼을 불러가지고 일하려고 보니까 다들 힘을 못 써요.
음.
힘든 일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주인이 어떻게 해요? 데려다가 집에 가서 맛있게 밥과 반찬을 해가지고 뭐를 해요? 다 이제 그 지금 우리 밥 먹고 합시다.
네.
예?
네.
그 뭔가 들어가야 일을 할 것 같으니까 밥을 먹고, 그러니까 고기와 반찬과 여러 가지 해가지고 맛있게 먹이니까 어떻게 돼요? 이 사리불이라는 사람이 지금 그 같이 밥만 먹었습니다.
네.
그 일을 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네.
주인한테 물어가지고 일을 했더라면은 주인은 이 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가르쳐서 일을 끝냈을 거지요.
네.
그죠?
네.
근데 사리불은 그냥 이 얘기를 그 비유해서 얘기하면 그거잖아요. 그냥 우리는 밥 먹는 데만 그냥 보살들과 같이 먹으니까 같이 먹으니까 그 어떤 사람이 가끔 그러더라고요.
네. 네. 네.
저, 저보고 같이 술 먹자고. 그 술 안, 술 안 먹는다고 하면은 뭐냐면 자기들끼리 마셔요.
아, 예. 네. 네.
그러고서 뭐냐면 나 저 중하고 술 먹었다? 자리에는 있었, 있었죠.
아, 예.
그죠? 저는 원래 술을 안 먹으니까.
네.
그러니까 안 먹었다고 말을, 말을 못 하는 거예요.
네.
그죠?
왜? 그 자리는 있었으니까.
네.
하지만 먹은 내용이 다르잖아요.
네.
그죠?
네.
여기, 여기 사리불도 왜 우리들은 대승에, 예?
네.
그 부처님께서 소승으로 제도하시는가?
네.
예?
네.
우리들은 저 수기받는 일에 왜 참여하지 못하는가? 이 일이 그거 아니에요. 같은 자리에 있었더라도 하는 행동과, 예?
네. 네. 네.
처한 일과 모든 것이 다른데 줄 수가 없는 거잖아요.
네.
부처님께서 봤을 때는.
그쵸, 못 주시는 거.
그죠?
예. 받을 그릇이 안 돼서.
그리, 예, 예.
예.
여기에서도 그 부처님께서도 그 지금 저희들을 방편으로 마땅하게 그 기다려야 함을 말씀하신 법을 이해를 못했다고 했지 않습니까?
네.
방편으로. 그러니까 방편이라는 게 지금 아, 앞에서 이제 사립 그 소승이 십이 년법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그 방편이 십이 년법이 되잖아요.
네.
그죠?
네.
마땅하게 달아야 함을 말씀하신 바의 법을 이해하지 못하여. 그러니까 집주인이 와가지고 야, 밥 먹고, 밥 먹고 그, 그 일 하려고 하면 힘드니까 밥을 먹고 하자. 예? 일을 많이 시키기 위해서 이 밥을 먹으라고 했는데 그냥 와서 밥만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주인은 어떻게 돼요? 아, 조금 더 기다려, 쉴 시간도 있어야 되는구나. 이거를 그 기다려 주는 거죠.
네.
인내력이 엄청나게 좋은 거예요, 부처님이요. 그리고 가만 보면은.
네.
예. 그래서 인욕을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의 법을 듣고 곧 믿고 받아들여서 얻었다 하여 사유하고 증거함을 얻었다 하였나이다. 그냥 십이 년법만 공부하고 이거, 이것이 다 끝나면은 그 괴로움만 멸하면은 되는 줄 알았습니다.
네. 네.
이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지금요.
그쵸.
그죠? 말을 바꾸면은, 네, 정리해서.
네. 저도 그런 줄 알았는데. 십이 년뿐이 뭔지도 몰랐는데.
그러니까 다 그런다니까요.
네, 다 그런 거죠.
네.
네.
그래서 그게 문제예요.
네. 네.
오죽하면, 오죽하면 저도 산에 가가지고 저, 그, 정리하니까, 예?
네. 네.
만다라만 나오더라니까요. 만다라가 딱 되더라니까요, 이게.
그러니까 이, 이, 이게 지금 우리, 우리, 우리나 똑같은 거잖아요.
맞아요. 네.
그걸 그 당시에 설해 놓으신 거고.
네, 네. 그래서 진리가 되는 거예요, 이게요.
네, 네.
지금 우리 상황과 이 내용과 똑같아요.
네. 네. 네.
그래, 세존이시여, 저는 예로부터 오랜 세월 동안 스스로 늘 꾸짖었더니 오늘에서야 부처님으로부터 일찍이 듣지 못했던 미중리의 법을 듣고 모든 의심을 끊으니 몸과 마음이 편안하고 상쾌함을 얻었나이다.
네.
오늘에서야 진짜 부처님의 자식을 알았나이다. 자, 어제까지만 해도 뭐예요? 자식이 아니었다는 얘기 아니에요.
네.
그죠?
네.
부처님이 자식이 어떤 사람이 되고 어떻게 해야 부처님이 자식이 되는지, 나는 불자입니다, 불자입니다. 엄청나게들 많이 이야기를 해요.
네.
다들 불자래요. 다들 대보살이고. 예? 근데 사리불이 뭐라고 얘기해요? 법화경에 들어와서 나, 저는 이제 몸과 마음이 편안해졌고 오늘에서야 진짜 부처님의 자식을 알았습니다. 진시불자를 알았습니다. 진짜 어떤 것이 부처님의 자식인지. 이 얘기를 다른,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보살이 되어야 부처님이 자식이 되는 거였습니다.
네.
라후라가 자식이 아니라 밀교라고 해가지고 그 저쪽 그 동남아시아 그 많이 퍼져 있어요.
네. 네.
라후라를 받들어 가지고 뭐 해가지고 뭐 라후라한테만 이렇게 부처님께서 그 따로 이렇게 챙겨주고 뭐 한 법이 있을 거다 해가지고 걔네, 걔네들끼리 이제 노, 놀아요. 근데 밀교는 뭐냐면 법화경의 밀교예요. 부처님이 자식이라고 나오잖아요. 자식들에게만 그 보살님이 저번에 말씀하셨잖아요. 상투 속에 있는 것은 주지 않지 않습니까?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죠?
네.
그건 누구한테만 줘요? 내 자식한테만 주잖아요.
네.
부처님의 자식은 누구예요? 보살이에요. 라후라가 아니라.
네.
예?
네.
맞죠?
네.
그래서 성불수기를 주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부처님의 입으로부터 태어나는 것이고, 입으로부터 부처님께서 말씀으로서 강의로서 부처님의 법을 가르치심으로써 태어나는 것이고, 범으로부터 변화하여 나타난 것이며, 법을 듣고 내가 중생에서 보살로 태어나는 것이며, 이 이야기가 되지요.
네. 네. 음. 네.
네?
네.
부처님의 법을 나누신 바를 얻었나이다. 부처님의 법을 나누신 바를 얻었나이다. 이게 뭐예요? 부처님과 같은 법을 얻었나이다. 이제서.
네.
그래서 그 관세음보 그 석가모니 견보탑품에서 법화경 견보탑품에서 석가모니 부처님과 그 다보에라 부처님께서 탑 안에 있는 자리를 반을 나눠가지고 같이 앉으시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이 얘기가 똑같은 거예요. 부처님의 법을 성취하는 것이 부처님과
음. 음. 부처님이 나눠서 이게 자리를 있는 거죠?
예, 법을 나누신 바를 얻었나이다.
예, 앉으시게, 예.
그러니까 모든 중생들이 성불할 수 있다는 얘기가 돼요, 안 돼요?
예. 되죠.
그러면 사리불은 지금 뭐예요? 완전히 법을 이해했습니다.
네.
그죠?
네.
이 이야기 되는 거죠.
네, 이제, 예, 예, 예.
이제 풀려가죠, 이제.
이제, 이제, 이제 이해했습니다.
예, 예, 예,
중생에서 보살로의 과정을 넘어, 이, 이제 지나가면서, 들어가면서, 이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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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예. 그쵸? 네. 들어가서 법을 완전히 성취해야,
예, 이해하시고 설해놓으신 거죠?
네. 법을 완전히 성취하고 내가 중생에서 보살의 지혜를 십이인연법에서 나와서 보살법을 완전히 이해한 다음에 이 만다라와 같이 부처님의 법이, 법륜이 어떻게 돌아가는가를 정확히 이해한 다음에, 예?
음, 음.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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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이 사리불이 참여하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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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부처님께. 예, 내용이 참여하는 내용이죠.
네, 네. 인지서 알았다 하잖아요.
네,
불자가 뭔지. 불자는 아무나 <laughs> 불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laughs> 그죠?
네.
보살들만이 불자가 되는 겁니다. 진실한 불자는요.
그래서 우리 문화, 이 문화하고 이렇게 지금 현 시점하고 보면 우리는 많이 다른데요.
네. 많이 다르죠. 네.
그래도 우리는 그냥 지금 이제 절에만 가면 신도가 되잖아요.
네. 네.
예, 신도가 되는 거고.
네.
예. 나이 드신 보살님들 보면은 이제 어르신이라고 하는 거고, 그건 이제 모양이 있는 거고, 저희가 이거 지금 공부하는 거는 이제 모양이 없는 걸로 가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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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을 보면은 진짜, 아, 우리가 제대로 알아야 되는구나.
네.
법을 지금까지 공부한 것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예?
네.
과연 우리가 부처님을, 예? 부처님을 진짜 이 아버지로 섬기고, 예? 부처님의 법을 따른 것인지 아니면 사견을 따른 것인지 진짜 한번 눈물로써 참회해가면서 한번 자기 자신을 뒤돌아봐야 합니다. 내가 어찌 가고 있는가? 무엇을 보고 가고 있는가? 어디로 가고 있는가? 그 발자취가 내가 지금까지 잘못되었다면은 다시 한번 생각하고 부처님의 법 앞에 나가서 눈물로써 사리불과 같이 참회를 하고 법을 새로 공부해서 모든 것을 비워내야죠.
네.
그래서 비유품에
네.
그 그런 내용이 나오지요. 그 똥바가지를, 똥을 퍼내는 일을 이삼십 년을 하지요.
네, 네, 네,
예, 부처님의 자식이.
네.
예, 그러니까 그 똥을 퍼내는 그 세월 동안에 얼마나 많이 힘들었겠습니까? 그러니까 부처님의 그런 마음을 생각한다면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네. 오늘 사월 오일 그 후지사 금강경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